자궁은 크게 둘로 나눌 수 있는데 자궁의 약 4분의 3을 차지하는 체부와 질로 연결되는 경부가 있습니다. 자궁경부암이란 자궁경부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질병관리본부 발표 기준 한 해 약 3,500명의 환자가 발생하고 약 900여 명이 사망하는 질병입니다. 전 세계 여성암 중 4위의 발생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여성암 중에서는 7위의 발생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궁경부암의 원인은 바이러스의 감염, 특히 인유두종 바이러스, 인간 면역 결핍 바이러스, 헤르페스 바이러스 감염 등이 자궁경부암의 원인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가장 유력한 자궁경부암의 원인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자궁경부암 환자의 99.7% 이상에서 발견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경우 주로 감염된 사람과의 성접촉에 의해 전파되기 때문에 일찍 성관계를 시작한 경우나 성관계를 가진 사람이 여럿인 경우에 발병 위험성이 증가하며 분만 횟수나 감염, 본인 및 배우자의 위생 상태, 흡연 등도 원인 인자로 작용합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은 대부분 무증상이고 자연치유가 되긴 하지만 3에서 10% 경우는 지속감염을 발생시키고 이는 자궁경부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궁경부암의 경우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으므로 정기적인 검사와 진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암이 진행되는 경우 성관계 후 출혈, 월경 이외에 비정상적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며 분비물에서 악취가 나거나 출혈성 분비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배뇨곤란이나 아랫배와 다리의 통증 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궁경부암의 첫 증상은 주로 출혈이며 이는 경미한 경우가 많고 암이 상당히 진행된 경우에도 출혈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암이 자궁경부 앞뒤로 퍼지게 되면 방광과 직장에 불쾌감이 나타날 수 있고 통증은 주로 자궁경부암 말기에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통증으로 자궁경부암을 초기에 발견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기적인 검사와 진찰이 자궁경부암 초기 발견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궁경부암의 가장 유력한 원인으로 거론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예방접종을 통해 감염을 예방하여 이를 통해 자궁경부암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위험 유전형인 인유두종 바이러스 16형과 18형의 감염은 자궁경부암 원인의 70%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방접종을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인유두종 바이러스 예방접종은 관련 암에 대해 가능한 최대 방어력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2회 접종을 완료하셔야 합니다. 현재 국가예방접종 사업의 일환으로 만 12세 여성 청소년의 경우 주소지와 관계없이 전국 참여 의료기관과 보건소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예방접종의 경우 성인보다 청소년기에 접종했을 때 면역력이 더 높게 나타나고 성접촉이 발생하기 전 2회 접종을 완료했을 때 최적의 예방 효과를 나타냅니다. 접종 시기를 놓칠 경우 접종 횟수가 2회에서 3회로 늘어나고 접종 비용 또한 전액 본인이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접종 시기에 맞추어 접종하는 것이 좋습니다.